14장 13절 말씀부터 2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도덕적이거나 하나님의 뜻에 위반되는 것이 아니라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해도 괜찮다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옷을 어떻게 입든지 머리 색깔을 어떻게 바꾸든지 또 때로는 우리가 기호식품, 술이나 담배를 하는 것조차도 함부로 비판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래 교회는 이래야 돼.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laughs> 앞으로 자유하게 살자 이런 뜻에서 말씀드린 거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로마서 8장 1절 2절에 따르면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이런 자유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 자유가 바로 우리가 누리는 가장 본질적인 자유인 것입니다.
우리를 누르고 있는 죄책감과 죄의식으로부터 벗어나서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데 하지 말아야 하는데 그러면서 죄 지으며 사는 그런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정말 자유한 삶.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하여 매우 좋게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산다는 그런 자유를 예수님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이 자유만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 더 있습니다. 자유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얻은 두 번째 자유는 율법의 마침과 완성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율법의 그 모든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다는 거예요. 율법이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했던 모든 그 율법의 구속으로부터 자유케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구약의 말씀을 그 조문대로 말씀 그대로 지킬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물론 그것을 지킨다고 해서 뭐라 그럴 사람 없습니다. 일부러 안 지키는 것도 이상한 것이죠. 지켜도 되고 지켜도 되지 않는 율법의 조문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이 자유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왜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지? 왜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저렇게 하지? 라고 하면서 내 기준으로 함부로 비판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또 업신여기거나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로 서로를 존중하고 자유가 보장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 지난주 제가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가지고 불필요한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가지고 아름답고 거룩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지난주 우리가 누린 이 자유는 모든 것이 허용된다는 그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누리는 그런 자유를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 말씀을 드리는 이 자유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자유는 아니고 그리스도인 가운데 초보의 단계를 벗어나서 성숙해지기를 바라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추구해야 하는 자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숙하고 싶지 않고 나는 초보 단계에서 계속 살고 싶다, 그러면 이런 자유는 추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그러나 성숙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말씀드리는 이 자유를 꼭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1974년, 지금은 테러로 인해서 무너지고 없습니다만 뉴욕에 있는 쌍둥이 무역센터 건물 두 건물 옥상에 줄을 연결해서 25살의 청년 필리프 뿌띠라고 하는 청년이 이 줄타기 곡예를 합니다. 많은 언론들이 지켜보고 또 시민들이 그 광경을 지켜봅니다. 110층 높이에서 줄타기 곡예를 하는데요. 어찌 관심이 없겠습니까? 지상에서부터 한 400m 높이에서 45분 동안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회전도 하고 춤도 추면서 줄타기 곡예 공연을 합니다. 그는 어떤 안전장치도 없이 그가 자신의 몸의 균형을 잡는 유일한 한 가지만 의지해서 이 공연을 안전하게 마치고 이제 박수갈채를 받게 되는데요. 그가 자신의 균형을 잡게 해준 것이 뭐냐 하면 보통 곡예사들이 많이 들고 있는 이 길다란 장대입니다. 이 장대의 무게가 한 25kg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근데 이 장대를 딱 들고 무게중심을 잡고 줄타기 곡예를 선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줄타기 곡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균형을 잡는 것이고, 균형을 잡게 해주는 것은 이 장대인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줄타기와 똑같습니다. 자유가 균형을 잃으면 자유는 위험하고 어려운 것이 되어버립니다. 자유가 균형을 잃어버리면 더 이상 자유가 아니게 되어버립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거나 혹은 자신에게 해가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반드시 균형이 잡혀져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균형을 잡게 해주는 양쪽 끝이 뭐냐면 한쪽은 자기 절제, 또 한쪽은 영적인 분별력, 이 두 가지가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균형을 잡게 해주는 양극단인 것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평소에 술을 좋아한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해도 좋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주셨다는 이 복음을 듣자 그는 마음이 너무 기뻤어요. 아, 이제 더 이상 죄책감을 갖지 않고 내가 마음대로 술을 마셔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술을 자주 먹었어요. 누가 뭐라고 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기 때문에 난 자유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죄책감도 없이 나는 술을 마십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다 보니 이분이 취하잖아요. 걸핏하면 술을 마시고 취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들을 주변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이렇게 경솔하게 사용한다면 여러분 마음은 어떠십니까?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어떤 새신자가 보기에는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보통 우리 교회에 새가족이 등록해서 새신자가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시작을 하면 하나님도 바라보고 예수님도 찾고 예배도 드리고 하겠지만 신앙이 어릴수록 가장 그 마음에 바라는 교회에서 정말 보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에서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 중에 정말 신앙의 본보기가 될 만한 사람이 있나 찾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막 시작했다가 상처받고 교회 떠나거나 혹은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옮겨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왜 그렇습니까? 그런 마음이 상처를 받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오래 하셨다 그러면 저분은 나랑 뭐가 좀 다르겠지. 저분 모습 보니까 정말 아름답고 좋구나. 그러니 내가 저분의 신앙생활을 본보기 삼아서 좀 따라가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틈만 나면 술을 마시고 술이 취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신앙생활 오래 해봐야 소용없구나. 나도 20년, 30년 되면 저렇게 되겠지 생각하니까 신앙생활 하기가 딱 싫어지는 거죠. 그러니 교회를 떠나거나 방황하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먹어도 되고 무엇을 마셔도 되고 우리는 무엇을 해도 우리는 더러워지지 않으며 속되지 않으며 그것이 죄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나가는 것이 탐욕과 이기심과 정욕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지 들어오는 것이 더럽게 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4장 15절 말씀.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주님은 나도 내 생명을 위해서도 피를 흘려 죽으셨지만 내 형제를 위해서도 피를 흘려 죽으셨는데 무엇을 먹어도 더러워지지 않는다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내 형제를 시험 들게 한다면, 그로 근심하게 하고 그로 실망하게 하고 상처받게 한다면 이게 얼마나 큰 죄입니까? 이때부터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로 다른 사람들을 시험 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근심하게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자유에는 무한정의 자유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에 따르는 책임을 알지 못하고 자유를 무책임하게 사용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자유가 얼마나 가치로운 것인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로 지고 못 박혀 죽으셨는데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경솔하게 행동하겠습니까? 그 가치를 안다면 자유를 무책임하게 경솔하게 사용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자유를 가치롭게 여기고 정말 자유를 참 자유 되게 하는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자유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사서 주신 자유인 줄 알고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자유를 가지고 무엇을 해도 상관이 없으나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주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배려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교회 처음 나오신 저분이 시험 들지 않을까. 내가 무엇을 해도 상관없지만 그러나 저분이 시험 든다면, 저분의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까진 내 자유 절제할 수 있고 줄일 수 있고 포기할 수 있지 라고 하는 마음이 성숙한 신앙인인 것입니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정말 교회 안에 신앙이 본이 될 만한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자유가 만약 내 배우자에게 시험이 된다면 우리는 그쳐야 합니다. 내가 누리는 이 자유가 내 자녀들에게 시험거리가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내가 누리는 이 자유가 만약 성도들에게 시험거리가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놓고 심각하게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라고 하는 것은 할 수 있는 자유도 있지만 다른 자유도 있습니다. 그 자유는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라고 이름 붙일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 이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를 뭐라고 부르는가? 절제라고 부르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도 주셨지만 만약 그것이 사람에게 걸림이 된다면 하지 않을 자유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절제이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가족을 위하여, 교우들을 위하여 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롭게 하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험 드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지 못한다면 이런 그리스도인은 분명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를 가지고 죄에게 종노릇하지 말고 주님을 위하여 거룩하게 아름답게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와 교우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자유를 절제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이렇게 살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렇게 시험 들 수 있고 저 사람은 또 저렇게 시험 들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이렇게 신앙생활 한 30년 하면 아무것도 못하게 꽁꽁 묶여서 살아가는 건 아닐까. 오, 그럼 신앙생활 너무 힘들겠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다른 한쪽은 영적인 분별인 것입니다. 미국 그레이스 처치의 존 맥아더 목사님이 크리스마스 때 어떤 지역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좋아하는 한 성도의 집에 저녁 식사를 초대받아서 가셨어요. 초대한 분이 식사 대접을 하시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자연히 성탄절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겠죠. 목사님, 목사님의 교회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예배를 드리시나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대답했죠. 아니요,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가족들과 함께 가정에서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묵상하고 또 함께 기뻐하고 교제하고 사랑하도록 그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초대하신 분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아, 참 그거 참 안 됐네요.
저희 교회에서는 성탄절마다 늘 성탄절 이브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맥아더 목사님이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집사님은 성탄절 이브마다 예배에 가세요? 그랬더니 아니, 저는 안 가죠. 저는 안 가지만 우리 교회는 전통적으로 항상 크리스마스 이브에 예배를 드린다니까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 교회는 성탄절 이브에 예배를 드려서 거룩한 교회인데 목사님 교회는 그렇게 유명한 교회인데 왜 성탄절 예배 이브에 예배 안 드려요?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시험 들려 그래요? 이런 거죠. 저도 성탄절 음악회 하면 이태리 분들 많이 오시지 않습니까? 저한테 물어봅니다. 왜 밀라노 한인교회는 성탄절 이브에 예배 드립니까? 네, 저는 예배 안 드립니다. 집에서 가족들하고 같이 예수님 탄생 기뻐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죠. 그러면 이제 어떤 분이 그러세요. 똑같이 카톨릭은 성탄절 이브에 예배 드리는데요. 제가 어떤 해에는 이런 생각했어요. 성탄절 이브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건가? 교회 안에 많은 성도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영적인 욕구들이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와서 목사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저는 성도들이 시험 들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저의 자유를 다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 이 성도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교회의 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어떠세요? 제가 그렇게 성도들의 요구를 다 수렴해가지고 성도들이 하자는 대로 저의 자유를 구속하고 우리 성도들의 자유를 구속해서 하여튼 영적인 것만 쫙 하면 아마 하루에 3번씩 매일같이 예배드리는 교회가 될 것 같아요. 네. 영적으로 거룩한 교회가 되겠지만 뭔가 이건 아니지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배려하고 때로는 절제하고 때로는 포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만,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묶이거나 사람에게 휘둘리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제한해서 태어나게 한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일을 다 해결할 수 없어요. 모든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의 욕구를 다 충족시켜 줄 수 없습니다.
원한다고 해서 제가 모든 일들을 다 해드릴 수 없어요. 만약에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인의 자유로 거룩한 마음을 품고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애쓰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의 자유는 사라지고 실망과 상처와 좌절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들은 하고 어떤 일들은 하지 말아야 하는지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원한다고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정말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주님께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깨닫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유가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키는 것도 또 하나 우리가 가져야 할 균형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약한다면 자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균형을 잡고 살아갈 수 있는 두 가지 원칙은 이렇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기쁘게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춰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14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균형을 잃지 마시고 뭔가 내 마음이 사람으로 인하여 휘둘리고 있다고 느껴질 때는 바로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영적인 균형을 찾게 해달라고 분별력을 가져서 무엇은 하고 무엇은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두 번째 원칙은 사람에게 덕이 되게. 타인을 향한, 우리 성도와 가족을 향한 사랑과 배려로 할 수 있지만, 해도 되지만 절제할 수 있고 포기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자유뿐만 아니라 시험들 만한 일이라면 하지 않을 자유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좋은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온 새신자들이 야, 이 교회는 참 좋은 분들이 많구나. 이 사람 보고도 닮고 싶고 저 사람 보고도 닮고 싶어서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 참 좋겠다. 내 신앙생활 20년, 30년 후의 모습을 그리니 참 행복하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옳다고 해서 함부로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고 무겁고 진중하고 신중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셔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균형 잡힌 자유로 인해서 우리는 한층 더 능력이 있고 한결 더 큰 복을 받아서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마음껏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아름답고 거룩하게 사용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으로, 우리의 경솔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자유의 가치를 더럽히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아름답게 자유로운 사람 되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